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 racing queen, I'll take you wherever you wanna go. Let's blow this town, break the speed of sound. Tonight we own the road. Dream machine, racing queen, you make my heart beat, you make my heart beat. Dream machine, racing queen, you make my heart beat, you make my heart beat. Revving on the highway, blue lights flashing behind me. Dream machine, racing queen, you make my heart beat, you make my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지금 현장은 오늘은 비어있는 상태에서 공사를 하고 지금 도배하고 장판을 따로 안 해서 보양 작업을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사할 현장은 좀 UBR 화장실입니다. UBR 화장실인데 일반적으로 UBR 화장실은 올 철거를 대부분이 하시는데 요 배관 작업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대부분 철거를 유도를 하고 철거를 다 말씀하시는데 저희들은 오늘 여기는 덧붙임 시공으로 할 예정입니다. 근데 뭐 덧붙임 해도 크게 임대용으로 하는 곳이라서 금액 차이가 올 철거했을 때하고 많이 나기 때문에 여기는 덧붙임 시공을 해서 공사기간은 이틀 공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그냥 확인해 보면은 천장 같은 UBR 천장으로 해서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슬라이장이 원도어로 해갖고 들어갈 예정이고요. 욕조는 없애고 공간이 좁기 때문에 파티션은 따로 안 하는 걸로. 세면기는 반다리 라운드 세면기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양변기는 지금 현재는 소형인데 특대형 비데까지 사용할 수 있는 특대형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늘 금일 할 작업은 기본 철거를 하고 천장, 벽 타일, 바닥 타일까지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공사를 진행하고 이제 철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안 찍게. 이틀 동안 UBR 욕실 덧붙임으로 해갖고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스캔을 해보면 기존의 천장 같은 경우 UBR 천장이었었는데 평돔으로 15W LED 매립등을 두 개를 시공하였고요. 그리고 원래 기존에는 그 계약서에는 슬라이드장이 아니라 그냥 여다지 거울장으로 했는데 슬라이드장으로 좀 업그레이드를 해드렸습니다. 세면기도 마찬가지로 긴 다리였었는데 반다리 라운드 세면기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드렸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슬라이드 바, 코너 선반, 타일은 250에 400각으로 해서 백색 타일로 해서 격자 방식으로 시공하였습니다. 바닥 타일은 진한 그레이 톤으로 해서 300에 300각 진행하였고요. 이쪽에 UBR 욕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욕조 자리에 단이 있어서 덧방 같은 경우는 단을 철거 못하는 게 조금 옥의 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변기는 비데까지 철수할 수 있는 특대형 양변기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컵대, 비누대, 지금 간접 조명을 이렇게 시공을 완료해서 좀 은은하게끔 환풍기와 같이 조명이 들어오게끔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이틀 동안 고생 많으셨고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Guys trying to look great. We could do anything to have a bit of fame. I'm looking for one little kiss on lips, but we try to roll. I'm already with God when I see you right there, you let me wanting more. I'm looking for one little kiss on lips, but we try.